오늘 본문은 일 절에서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를 건너시고 이 거라사인의 지방에 도착하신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사실 이 거라사인의 지방에 도착하기까지 그 오시는 길이 순탄하지가 않았습니다. 이 바로 앞장 마가복음 사 장에서 뒷부분을 보시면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이 갈릴리 바다를 건너오시는데 광풍이 불어서 이 배가 침몰한 만한 위기에 처했었습니다. 제자들은 혼란에 빠져서 서둘러서 주무시고 계신 그 예수님을 깨우지만 예수님께서는 말씀 한마디로 그 풍랑을 잔잔하게 하셨던 사건이 있습니다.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죽을 고비까지만 넘기면서 예수님을 따라서 오늘 본문의 거라사인의 지방에 도착을 하였고 아마도 의구심이 들었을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이 먼 곳까지 배를 타고 갑자기 갈릴리 바다를 건너오신 것일까? 도대체 누구를 이곳에 만나려고 오신 것일까? 그때 예수님과 제자들이 마주친 사람은 바로 귀신 들린 자였습니다. 이 절에, 이 절 말씀해 보시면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또 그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삼 절에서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어, 그 사람은 무덤가에 사는 사람이었고 쇠사슬로 묶어도 제어가 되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또 오 절 말씀해 보시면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어, 근데 어디서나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자해를 하는 그런 현상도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보자마자 오늘 이렇게 말합니다. 칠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그리고 그의 이름에 대해서 귀신의 이름을 구 절에서 군대라고 밝히게 됩니다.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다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여기서 이 군대라는 것은 헬라어로 레기온이라고 말하며 수천 명이 모인 그런 군단을 의미합니다. 결국 수천의 그 귀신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십삼 절에서 그 이천 마리의 돼지떼에게 옮겨지게 되고, 귀신 들렸던 기존의 그 사람은 정신이 온전하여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지나서 이십 절에 보시면은 그 사람이 거라사 지방을 포함한 그 열 개의 도시의 연합인 데가볼리 지역에 그 사실을 전파하고 전도하고 자신이 겪었던 예수님을 간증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사실 예전 청년 시절에 이 군대 귀신 본문을 읽을 때마다 따로 어떤 특별한 감동이 있지는 않았었습니다. 어, 이미 다른 복음서에서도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쫓고 또 병을 고치는 그런 기적들이 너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어, 이 군대 귀신의 경우에 어, 귀신의 숫자가 조금 어, 많다라는 것 외에 별다른 의미를 어, 찾지는 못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어, 제가 이 본문에서 새롭게 발견했던 그 은혜는 어, 다름 아닌 오늘 읽었던 본문의 일 절과 또 한참 지나서 마지막 이십일 절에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 지방에 이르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건이 지나고 나서 이십일 절에 보시면 오늘 시간 관계상 읽지는 못했지만 찾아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놀랍게도 오늘 오직 이 한 사람을 위해서 그 광풍이 부는 그 험한 갈릴리 바다를 건너오셨고 이 한 사람의 구원을 이루신 다음에 곧바로 다시 배를 타고 그냥 맞은편으로 건너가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목적은 단 한 명이었습니다. 저는 이전에 이 본문을 읽을 때에는 이 군단을 이루는 수천의 그 귀신들, 소리 지르고 또 자해를 하고 쇠사슬로도 제어가 되지 않는 모습, 그리고 마침내 돼지떼로 옮겨가서 죽음을 맞이하는 그 귀신들을 보느라고 정작 그 귀신이 들렸던 그 사람, 그 사람 자체에 대해서는 주목하지 못했었습니다. 실제로 그 누구도 이 사람의 이름을 알지는 못합니다. 마가복음의 저자인 마가도 이 사람의 이름이 무엇인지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아마 그 거라사인 지방의 그 사람들도 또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 군대 귀신의 능력과 그 군대 귀신의 이름과 현상에만 집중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미 바다 건너편에서부터 귀신 들린 그 사람의 그 한 인생의 아픔을 아셨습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지방에서 이미 수많은 사람들에게 말씀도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하는 그 사역들을 감당하시면서도 저 바다 건너편에서 저 멀리서 울부짖는 그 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고 오직 그 한 사람을 위해서 제자들과 함께 멀고 긴 발걸음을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군대 귀신 들린 자, 레기온, 그 귀신 들린 자의 사람의 이름은 무엇이었을까요? 어쩌면 이 군대 귀신 들린 자는 오늘날 우리와 너무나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 시대에 군대와 같이 수많은 귀신들이 사탄이 우리 곁에서 우는 사자와 같이 맴돌면서 우리 마음을 유혹하고 그렇게 흔들고 침체시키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육체와 또 우리의 마음을 공격하여서 우리를 죄짓게 만들려는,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리려는 그런 이 시대의 수많은 사탄의 계략들을 늘 경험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고 경험했던 그 사랑과 은혜를 다 잊어버리게 하려고 사탄이 온갖 방법으로 매일매일 우리를 공격하지 않습니까? 사탄은 그렇게 오늘도 군대를 이루어서 우리를 영적으로 무뎌지게 하려고 영적인 공격을 합니다. 이 새벽에 그래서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혹시 하나님 없이 어떠한 신앙적 고민도 없이 하루가 그냥 지나가지는 않는지, 이웃과의 양보가 없이 어떠한 희생도 없이 하루가 지나가지 않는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만약 내 삶에 기도의 응답이 없다면, 내 삶에 매일의 간증이 없다면, 내 삶이 무기력하거나 답답하다면 그 이유는 군대와도 같은 수많은 귀신들이 오늘날 우리의 영혼의 눈을 가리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또한 그 레기온처럼 쇠사슬로도 제어가 되지 않습니다. 세상 가운데서 자기 의대로, 자기 고집대로, 마음대로 그렇게 살아가곤 합니다. 때로는 그 레기온처럼 소리를 지르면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분노하며 판단하며 스스로 영적인 더러움에 내버려두는 마음의 자해를 하고 있기도 합니다. 또 해결되지 않는 내 인생의 문제 앞에서 하나님, 나와 당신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제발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이렇게 레기온처럼 원망하지는 않습니까? 저는 제 자신이 오늘 본문에 이 군대 귀신 들린 자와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교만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게으름의 영은, 우상의 영은, 쾌락의 영은, 정죄하는 영은, 판단하는 영은, 시기하고 자랑하고 더러운 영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매일매일 이 군대와도 같은 수만, 수십, 수백의 귀신들과 영적인 전쟁을 벌이는 것입니다. 그 과정은 너무나도 고통스럽습니다. 좌절하기도 하고 침체되고 슬픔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그 바다 건너편에서부터 오직 나 한 사람을 구하시려고 그 광풍을 물리치시고 그 먼 길을 오직 나를 보고 오늘날 나에게까지 찾아와 주십니다. 나의 그 상한 마음과 상처를 고치시고 알 수 없는 새 힘과 위로를 경험케 하시며 나를 건지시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그 데가볼리 지역에 자신이 경험한 기적을 전파한 그 이름 모를 사람처럼 오늘날 우리도 날마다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를 간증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를 찾아오신 그 주님을 만나고 그 속에서 완벽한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며 주어진 삶에서 그 사랑을 누리고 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